아이고, 죄송합니다. 저는 멀쩡합니다. 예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야, 홍철아, 아유.
진짜 죄송합니다. 아, 그럼요. 너무 죄송해요.
아,
마지막에 너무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, 형님. 아, 마지막에. 아, 마지막에.
일단 내가 제일 좋은 성적인 걸로.
마지막.
미안하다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마지막에. 아, 그냥 한 바퀴 이상 차이 나니까 너무, 너무 미안해가지고.
고생했어. 잘했어.
아, 너무 죄송합니다.
잘 탔어.
죄송합니다. 자격이 없죠. 저는 누구보다도 참 부끄럽게 올라온 선수잖아요. 그래서 예, 당당해지려면 결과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 마음도 컸고 완주만 하자라는 생각을 안 한 게 아니었어요. 근데 하하차를 봤어요. 예. 완주를 할 수 없는 사고가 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, 남은 건 나니까 어쨌든 마무리는 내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정말 부끄럽더라고요.
몇 번이나 울컥거리는 걸 진짜 꾹 참았어요. 근데 이게 막, 예, 저 때문에 망쳐진 것 같고 그래서 준하 형도 그렇고 뭐 우리 홍철이하고 하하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 다른 멘토 선생님들까지 이게 또 이러니까 야, 이건 정말 너무 제 자신이, 예, 너무 제 자신이 진짜 한심스러웠었어요. 예.
와, 너 처박혀 있는 모습에 울컥해 미치는 줄 알았네. 그 박혀 있는 모습이, 그 그림이. 그리고 너무 겁이 많아서 무서웠고 이 도전만큼은 정말 자신 없었거든요. 근데 많이 극복하고 저 좋은 경험 많이 했고.
미안하다.
아니에요.
아, 진짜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죄송합니다. 선생님, 죄송합니다. 동훈아, 진짜 미안해. 어? 형이 진짜 미안해.
이거 진행하면서 일이 되게 많았어요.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런저런 일도 많고, 그래서 저희 그 무도 그 멤버들끼리도 되게 의기투합도 많이 하고 똘똘 뭉쳤었거든요. 근데 내가 정말 이 약 물고 최선을 다해서 연습을 했었나라는 생각부터 아우 막 죄송스러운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정말.
정말 죄송합니다. 선생님.
아, 괜찮아요. 잘 비켰어.
진짜 진짜 너무 죄송해요.
아, 잘 비켰어.
아, 근데 제가 선생님 기록이 정말 중요한 선수인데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 잘 비켜졌어.
예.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난 정말 럭키 가이구나. 여기까지 온 거, 오늘 또 이 당일날 있었던 일, 전 늘 일을 하면 여려운 사람이에요. 저를 느끼세요. 예.
레이스 하다 보면 저희도 그래요. 저희도 불도 나고 뭐 정비 불량도 있을 수 있고 뭐 이거는 레이스는 그래서 팀워크도 중요하고.
난 진짜 몇 시간 전으로만 돌아오고 싶어요. 몇 시간 전으로만. 예. 마무리가 늘 참 이번엔 다르겠지 했거든요. 이번엔 다르겠지. 예. 언젠가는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결과 안 만들도록, 예, 또 도전하겠습니다. 그리고 정말 고맙고 너무 많은 분들께 죄송합니다. 예. 수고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 수고했어요.
죄송합니다. 선생님 정말 죄송합니다.
야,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잘했어, 잘했어.